안녕하세요, 리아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여기저기 몸이 아파 우울한 날들입니다. 그래서 걷고 또 걷고 뛰어봅니다. 성당 가는 준비하고 있어요. 저의 끝없는 흰 블라우스 사랑으로 오늘도 흰 블라우스의 스커트는 가을색을 매치해봤습니다. 어느새 천고마비의 계절인가요? 높고 푸른 하늘과 이른 아침이라 텅 빈 도로가 여유롭기만 합니다. 성당에 조금 일찍 도착한 여유로움으로 남편과 발맞춰 걸어보고 사진도 한 컷 찍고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 봅니다. 성당에서 대추 농장을 하시는 분이 말린 대추를 팔고 계셔서 마지막 한 개 남은 걸 제가 가져왔네요. 그것도 감사합니다. 대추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숙면에 좋은데 하느님께서는 먼저 아시고 지금 저에게 꼭 필요한 걸 주셨네요. 그래서 대추차를 진하게 달여봤습니다. 왠지 변화가 두려운 나이인데 계절의 변화에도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. 조금 일찍 저녁 준비를 합니다. 물기를 없앤 새우에 소금, 후추, 파프리카 파우더, 허브를 넣어 밑간을 합니다. 코코넛 오일을 두르고 양파와 버섯을 볶아줍니다. 코코넛 밀크와 물도 조금 넣어줍니다. 카레를 넣고 새우와 브로콜리도 넣어줍니다.
늘 생각하지만 건강하게 제대로 먹고 제대로 운동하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주말이면 왜 그렇게 밥이 하기 싫은지 나가서 먹자는 말에 못 이기는 척 나가서 먹고 가식하게 돼서 후회하곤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마음을 다잡아 봅니다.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 참 좋습니다. 피망 피클에 적양파를 넣었더니 색깔이 참 예뻐요. 자연의 색깔은 참 보는 것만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 아직도 밥 한 그릇 더 달라는 분 계신가요? 저희 남편은 늘 눈치 보며 밥 더 달라고 하는 게 안쓰러워서 요즘은 처음부터 미리 넉넉하게 담아요. 그게 뭐 힘든 거라고요. 저도 하루 두 끼 중 저녁엔 충분히 먹어야 잘 자는 사람이거든요. 밥심으로 사는 부부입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우리가 아프지 않고 늘 건강하기만 하다면 참 교만해질 것 같아요. 가끔씩 아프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해야 더 멀리 뛸 수 있는 것 같아요. 늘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 노력하지만 거기에 얽매이지는 않으려 해요. 뭐든 즐겁게 기쁘게 행하는 삶이 중요하니까요. 대추차도 마시고 오늘은 꿀잠 잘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오늘 밤 꿀잠 주무세요.